현재 이 차가 뭐죠?
아, 예, 쌍용에서 나온 칸입니다.
아, 쌍용 차에도 이게 알터가 가능한가요?
네. 네, 쌍용은 이제 스타렉스나 현대기아차처럼 알터 부스터는 안 되고 이 알터에 있는 레귤레이터를 튜닝하는 방법으로 할 수가 있습니다.
네. 네, 예. 네.
쌍용은 알터가 요건 지금 2020년식인데 여기를 보시면 14V에 140A로 돼 있죠.
아, 140A네요.
예, 예. 그래서 얘 이제 최근에 나온 칸들은 이제 160A까지 나옵니다.
예, 예. 아, 요즘에
그래서 얘를 튜닝을 하면 한 100A 정도는 충분히 주행 충전기 없이 충전이 가능합니다.
충분히 100A가, 예.
네네.
저 인산철로 들어간다는 얘기죠.
그렇습니다. 네, 그러니까 주행 충전기 없이 레귤레이터만 튜닝을 하면 막바로 충전할 수가 있습니다.
네.
네. 쌍용 것은 작업하기가 좀 힘들게 되어 있어요. 여기를 한번 찍어 보시면 포토나 봉고 스타렉스처럼 알터가 위에 있지 않고 밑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네, 작업하기가 좀 까다로운 것이 흠입니다.
아, 저 아래쪽에 있네요. 예.
예, 그래서 이제 쌍용차는 그래도 이 레귤레이터를 튜닝을 하면 쌍용차도 충분히 주행 충전기 다는 것보다 한 2배 정도는 충전을 할 수 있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여기 정비소를 찾아와서 여기에 도움을 받아서 지금 이렇게 작업을 하고 계시네요.
네. 네. 네네네. 요거 이제 일단은 기존 알터를 뜯어냈고 요거 튜닝을 한 다음에 한번 작업을 해서 한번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렉스턴 차량에다가 열심히 지금 알터 튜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여기에 캠퍼가 하나 올라가 있는데 그 내부를 구경을 좀 해보고 싶다고 하니까 차주님이 오픈을 시켜준다고 해서 같이 한번 구경을 해볼까 합니다. 요 입구네요.
고정장치도 한번 보여드리면, 고정장치가 대부분 이 부분에 있잖아요.
아, 요 고정장치예요. 네. 아, 안쪽으로. 예.
안쪽 일로. 근데 이거를 밑에 프레임에다가 맞보드 차갖고, 저거는 약해서 못 써요.
아, 해갖고 만드셨네. 아, 그걸 열고, 차주님은 튼튼하고 안정적인 거, 안전을 갖다 생각을 많이 하신다고. 아, 내부가 이렇게 돼 있네요.
다 뜯었어요, 지금은.
이제,
기존에 대져 있는 거 다 뜯어 제껴놓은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올릴 때는 이제 또 어떻게 하는지 봐야죠. 밀어놓기만 하면, 사각으로 올라가네요. 반자동식으로 혼자서, 예, 쇼바로 밀어주니까 반자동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니야, 자동 아니고 쇼발로 밀어주는 거야.
자, 내부도 한번 들어가 볼까요?
자, 내부 들어오니까 높이가, 와, 이건 뭐야? 네? 2m가 넘는데요?
아유.
아, 고리까지는 안 걸어도 돼요. 네. 이게 지금 2m가 넘는 것 같아요, 높이가요. 아, 2m가 넘는구나. 굉장히 높고. 여기 이제 침상이죠?
여기 이제 매트리스 있고요.
네, 여기다 매트리스 깔면 뭐 4인이 취침이 가능하고요. 여기 이제 고정장치가 있는데 지금 뭐 필로까지는 없고, 여기에 이제 스카이 윈도우도 있고 암막도 있고 모기장도 있고 다 있습니다. 사이드에는 이제 모터홈 창문이 양쪽으로 있는데 역시 암막, 모기장 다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걸 둘이 다닌다 그러면 좀 작게 해서 2인 취침할 수 있게 했고, 여기다가 이제 하나씩 하나씩 준비를 하신다고 합니다. 지금은 이제 이 차를 갖다가 이제 구입을 해가지고 이제 지금 하나씩 하나씩 옵션 추가 중인데, 일단 전기를 굉장히 중요시 여기기 때문에 전기부터 이제 작업을 끝난 다음에 완성품을 나중에 하나 보여줄 수 있죠? 네, <laughs> 나중에 한번 촬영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